문갑식 월간조선 부국장입니다. 옆에 최우석 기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요, 우리나라 청와대하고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이 나눈 대화의 내용이 공개됐는데요. 참으로 이상한 공개입니다. 서로 말이 달라요. 한번 볼까요? 미국 백악관은 트럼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전화통화를 했다 하면서 백악관 발표는 뭐냐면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에 합의했다. 한미 정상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요, 청와대 얘기에서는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라는 표현 대신에 뭐가 들어갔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대북 식량 제공을 지지했다. 이런 발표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백악관 발표에는 북한에 쌀을 주기로 했다 이런 내용이 없어요. 그 참 희한하죠. 백악관에서는 청와대가 밝힌 정상 내용 가운데, 정상 대화 내용 가운데 대북 식량 제공 관련 내용은 전혀 언급하지 않는데 우리나라에서만 그걸 언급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누가 거짓말할까? 트럼프냐 문재인이냐. 곧 밝혀지겠죠? 이게 만약 우리 측 거짓말이면요, 문 대통령은 이제 더 이상 설 곳이 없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식량난 문제가 계속 거론될 정도로 북한에서 식량난이 굉장히 심각한 모양입니다. 지난번에 그 정광성, 탈북자인 정광성 기자도 벌써 제2의 고난의 행군이 시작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최 기자, 북한의 식량난이 얼마나 심각합니까?
네. 그 이제 정광성 기자도 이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아주 심각하고 제2의 고난의 행군이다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로 심각한데, 그 유엔 식량농업기구와 세계 식량계획이 북한 현지 조사를 토대로 이제 그 식량난에 대한 거를 발표를 했습니다.
예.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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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5월 3일 날 했죠.
5월 3일 날. 예.
예.
그 보고서를 보면 북한의 식량 사정은 최근 10년간 가장 심각한 수준이며 긴급한 식량 북력 문제를 해결하려면 외부로부터 136만 톤의 식량을 지원받아야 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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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밝혔습니다.
136만 톤. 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실제 북한과 연결이 되는 이제 고위 북한 관계자들과 통화를 직접 했는데, 그 최근에 이제 북한이 이제 군인들 그리고 외무성, 보위성, 교육성 등 성기관의 간부들한테 6개월간 6개월어치의 식량을 배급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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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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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 질이 아주 형편없었다고 합니다.
아주 형편없다는 게 어느 정도길래 아주 형편없다고 말을 붙였을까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북한의 경우에 식량을 나눠줄 때 말린 강냉이를 준다고 합니다.
네. 아, 말린 강냉이를. 예, 예.
예. 그런데 요번에는 말린 강냉이조차 없어서 그냥 생 강냉이를 줬다고 합니다.
네. 네. 어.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북한에서는 말린 강냉이를 받으면 그거를 갈아서 그 국수를 뽑아서 먹거나 그 강냉이를 빻아서 아주 소량의 쌀과 합쳐서 강냉이 밥을 지어 먹는데, 예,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양을 좀 불리기 위해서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냥 생 강냉이를 주니까 뭐 갈 수 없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죽밖에 해 먹을 수 없는 것이죠.
네, 네.
그리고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무게입니다, 무게.
네.
뭐 잘 아시겠지만 말린 건 더 가볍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생강냉이는 수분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무게가 더 나가고, 말린 거는 수분이 빠지니까 양이 더 많겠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말린 게 아니라 생 강냉이를 주니까 같은 양을 받아도, 그러니까 같은 무게를 받아도 양에서는 큰 차이가 있는 것이죠.
네. 네. 그렇군요. 그 다음에 또 우리 최 기자가 문갑식 TV를 응원해 주신 구독자들을 위해서 특종을 하나 또 들고 왔다면서요?
아, 특정은 아닙니다.
<laughs> 뭡니까? 예.
특정은 아니고 이제 고위 북한 관계자들에 따르면 원래 북한에서 1인당 하루 배급 받는 양이 하루에 300g이라고 합니다.
예. 예. 네. 예. 네, 네.
그런데 요번에는 그마저도 170g으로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 170g이라는 게 0.17kg.
네. 영어요.
그러니까 거의 무슨 뭐 요즘에 먹방 같은 거 보면 하루에 뭐 삼겹살을 몇 킬로씩 먹는 방송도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 하루에 0.17g을 주는 겁니다.
네. 예.
그것도 강냉이로.
네. 하루 300g인데 그것도 170g으로. 근데 앞서서 우리 최 기자가 북한에 있는 핫라인과 직접 취재를 했다고 했는데 요즘 청와대 경호실이 난리죠?
네. 아, 예. 청와대 경호실 난입니다.
최 기자한테 전화 안 왔어요?
이제 전화는 오지 않았는데 하나 재밌는 얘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예, 뭡니까?
지금 이제 조선일보 기사에 따르면 이제 10명 정도를 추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예.
소위 말해서 그 청와대 경호처 내부의 정보를 뭐 기자들한테 얘기했다.
예. 예.
뭐 10명으로 추렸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제 저는 이제 청와대 경호처 쪽에서 이제 반론을 받는 일은 제 후배인 신승민 기자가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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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청와대 쪽에서는 저의 연락처를 모르는데 그 어떤 지인을 통해서 저의 연락처를 물어봤다고 합니다.
예. 예.
청와대 경호처에서.
네, 네.
그 지인이 아니 최우석 전화번호를 왜 물어보냐?
예.
그러니까 얘기를 하니까 아 뭐 기사가 조금 잘못된 게 있으니 우리가 설명할 게 있다.
예. 예.
전화 그래서 통화를 하고 싶다라고 전화
그 지인이 아니에요.
맞습니다.
예.
예, 국장님인데.
<laughs> 아니, 제가 그 한겨레 신문 기자 출신의 청와대 경호처에서 언론 담당하는 친구 하나 있어요. 근데 몇 년 만에 갑자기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최우석 기자 연락처를 물어봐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니 뭐 저기 쓴 기사에 대해서 뭐 좀 알아볼 게 있다는데 그 친구가 최 기자한테 전화는 안 걸어왔죠. 이 자식이 그러니까 전화번호 알아보려고 이 새끼가 나한테 전화했구만.
이제 전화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맞습니다.
나쁜 놈이네 그거.
이제 뭐냐면 예를 들어 그 통화 목록을 뽑았을 때 누군지 대조해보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물어보지 않았나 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누구냐고 대조해봐야 되네.
왜냐하면 신승민 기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이제 말씀하신 그분과 통화를 하고 취재를 했기 때문에 신승민 기자의 전화번호는 아는데 제 전화번호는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예. 예, 예. 예. 나를 상대로 공사를 쳐? 청와대 경호 쳐? 자식이 정말 한겨레 신문기자 출신. 에이구, 참. 야, 양심적으로 살아라. 그런 걸 갖고 공사를 치냐? 아, 짜증나. 자, <laughs> 다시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네.
원래는 북한이 그 사정이 어려웠는데 요즘 와서 더 어려워진 이유가 뭔가요?
네네. 이게 저의 의견이 아니라 요거는 이제 북한에서 중국으로 넘어가서 북한 사람인데 중국에 넘어가는 사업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소위 말해서 중국 정보가 많은 사람들이죠.
네. 네, 예, 예.
그 사람들의 말에 따르면 중국이 지금 이제 보면은 중국은 북한을 제재에 동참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중국이 아주 심하게 북한을 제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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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이요?
예, 맞습니다.
북한이 그 중국의 유일한 동맹국 아닌가요?
그래서 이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세계 모든 나라 중에 북한이 핵을 갖고 있는 것을 가장 반대하고 싫어하는 게 중국이라고 합니다.
네.
그게 그런 얘기인데 그 이유는 그 표면적으로는 동북아 균형이 허물어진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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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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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이 핵을 가지면. 근데 이걸 쉽게 말 풀어서 설명을 하면 중국은 본인들만 핵을 갖겠다.
어. 완전히 왕서방 신번해 이거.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북한이 저기 저 자기들의 뭐 조중, 중조 우위해도 핵까지 따라오는 것은 허용치 않는다. 너희는 영원히 나의 밑에 있어야 돼. 이런 심리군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제 중국은 중국의 염원은 통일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서 통일은 우리 남한과 북한의 통일이 아니라 본인들의 통일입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대만과의 통일입니다.
대만과. 예.
그런데 북한의 핵을 인정을 하게 되면 대만이 핵을 가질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네. 네. 아, 대만도. 예.
근데 대만은 이미 핵을 가질 수 있는 기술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이미 대만도 맘만 먹으면 핵을 만들 수 있죠.
맞습니다.
예.
일본은 뭐 당연하고요.
일본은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도 맘만 먹으면 지금 금세 만들어요. 다 만들어요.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결국 이 중국의 본심은 북핵을 허용하게 되면 한국, 중국, 일본이 덩달아서 핵을 가질까봐 그게 이제 겁난다 이거죠.
예, 맞습니다. 이제 북핵을 허용을 하면 한국과 일본은 물론 대만까지 핵을 갖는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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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대만이 핵을 갖게 되면 아니 무슨 대만이 미쳤다고 뭐 이렇게 중국의 속국으로, 그러니까 물론 같은 나라라고 중국은 표현하지만 대만 입장에서는 뭐 본인들을 식민지 지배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예, 예. 네. 네. 그렇죠.
근데 핵을 가지면 거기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죠.
네.
본인들이 독립을 할 수 있는 거죠.
중국은 대만이 독립을 시도할 때는 무력 사용을 배제 안 한다. 즉 무력이라도 쓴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그 시진핑 주석이 중국인은 중국인을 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대만 문제는 중국의 내정이며 이미 대만을 본인으로 중국으로 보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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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떠한 외부 간섭도 용납할 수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만이 독립을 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 외부와 뭐 협력을 한다거나 이런 거를 좌시하지 않겠다.
그렇군요.
뭐 그런 말입니다.
네. 그런데 현재 대만 정부는 그래도 중국에 약간 굽신거리는 스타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대만 정부는 중국에 굽신거리는 게 아니고 그 현 문재인 정부가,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은 대북 유화 정책.
네. 예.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북한을 위주로 한 정책인데 아이러니하게도 북한을 가장 심하게 제재해서 힘들게 만드는 친중색이 강한 외교를 펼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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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참, 역시 국제정치라는 건 미묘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을 도와주려고 친중 정책을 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그게 북한을 힘들게 하는 그 하나가 요인이 될 수 있다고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아,
이거는 뭐 제 얘기가 아니라 아까 앞에서도 밝혔지만 그 북한에서 아니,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북한 고위 관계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네, 네. 근데 우리나라가 참 중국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건 좋은데 사이좋게 지내는 거하고 비굴한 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우리 사드 배치할 때 중국이 이제 무차별 경제 보복 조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소리도 못하고 미세먼지가 날라와도 우리 아무 소리 못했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유 참. 근데 패스트트랙 통과하게 해준 문희상 의장이 7일 날 아픈데도 중국을 가지 않았습니까? 왜 갔습니까?
이게 이제 본인은 이제 수술을 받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뭐 엄청나게 뭐 중병인 것처럼 했는데 그 꾀병이었나?
맞습니다. 꾀병은 아니겠죠. 뭐 이렇게 나이도 있으시고 하니까 실제 아팠을 것 같은데 결국에 뭐 결론적으로 아픈데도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예, 예, 네,
뭐 중국에서 이제 중국 베이징에서 리잔수 중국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장, 그러니까 이제 한반도 평화와 한중 협력에 대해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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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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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요거와 관련된 기사를 제가 다 스크랩을 해보니까 또 최근에 탈북자 7명이 중국 공안한테 잡혀서,
네. 최 기자가 특종했던 거죠. 지금 7명이 잡혀갖고 다시 북송될 위기에 처했다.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당시에 그 북송될 위기에 처한 9살 여자아이의 어머니랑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예, 예, 예. 네.
그 엄마가 울고 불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네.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 북송이 되는 순간 이제 북한에서는 어린애들은 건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북송이 되면은 거의 죽는 겁니다.
네, 네.
왜냐, 요거는 뭐 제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 북송 문제에 대해서 이 문희상 의장이 국회의장이니까 혹시 한 말씀 해주시면 좀 무사하지 않을까 해서 이거와 그 중국 방문과 관련된 기사를 다 스크랩 보니까 그런 내용은 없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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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제 현 정부는, 그러니까 현 정부에서 탈북자라는 용어가 사라졌다는 비판이 나오는 게 이런 이유입니다.
네. 네. 네.
뭐 보나마나 문재인 정부도 이 문제 손을 놓고 있는데 문희상 의장이 중국 가서 탈북자 그 송환될 위기에 놓인 탈북자에게 입도 뻥끗 안 하겠죠?
예, 맞습니다. 입도 뻥끗 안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죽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제가 언제 느꼈냐면 과거 이제 북한의 고위 탈북자들을 취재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뭐 이런 이런 사람들이 넘어왔다 이런 내용이었는데 이 이름을 밝히지도 않고 직책도 밝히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그와 관련된 사람, 그러니까 본인이라고 느끼는 사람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이런 기사를 쓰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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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니 뭐 그거는 죄송하긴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 정도 각오를 하지 않고 남한으로 온 거냐 그랬더니 최 기자는 북한을 몰라서 하는 말이다.
네. 네. 아.
지금 거기에 내 식구들도 있는데 내 식구들도 다 죽을 수 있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분은 이제 외교 쪽에서 일하는 뭐 그러니까 뭐 외교관이라고 하면 뭐 그렇게 정도로 설명하면 될 것 같은 그런 분이었는데 그런 말씀을 할 정도로 이 김정은은 뭐 자기 할아버지랑 아버지를 닮아서 잔혹하고 아주 사람 목숨을 거의 파리 목숨보다 쉽게 하는 뭐 그런 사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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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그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백악관 대변인의 입에서는 두 정상은 북한의 최근 동향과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 달성 방안을 논의했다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한 시간쯤 지나서 고민정 청와대 대변인 입에서는 최종적이고 완전하게 검증된 비핵화라는 얘기는 싹 빠지고, 두 정상은 이번 북한의 미사일 발사에도, 미사일이라는 말은 안 썼어요. 또 이번 발사에도 <laughs> 잠시 말도 힘드네. 북한이 비핵화를 위한 대화궤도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하면서 뭐 식량 지원을 하기로 했다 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 거짓말을 하는, 그 두 가지입니다. 트럼프나 문재인 대통령 중에 한 명이 거짓말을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지금 최 기자가 얘기한 대로 북한의 식량난이 그만큼 심각하다는 겁니다. 지금 아까 최 기자 얘기대로 제2의 고난의 행군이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심각하대요. 그렇게 되면 만일에 대북 제재가 이대로만 유지돼도 북한은 올해 연말쯤이면 거의 지탱을 못할 정도로 허약해지는데, 문 대통령이 그런 북한 체제를 살려내려고, 결과론적이죠. 결과론적으로 문 대통령의 정책은 그런 북한을 살려내고 김정은의 정권을 지탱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이런 아이러니한 사태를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문갑식의 진짜 TV는 기존의 신문이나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특종과 새로운 시각을 여러분에게 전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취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꽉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트위터라든가 뭐 카톡으로 저희 아직까지 저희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여러분께서 도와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내용을 같이 공유하면서 대한민국의 살 길을 한번 같이 심각하게 고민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럴수록 저를 포함해서 문갑식의 진짜 TV에 출연하는 월간조선의 젊은 기자들도 힘을 얻어서 이런 특종을 많이 들고 올 것 같습니다. 오늘 최 기자 기사 중에도 보면요, 특종이 많아요. 보면 6개월 동안 6개월어치 100을 받았는데 그동안은 말린 강냉이를 주다가 이번에 생강냉이를 줘갖고 홀라당 먹어보니까 한 달 만에 다 비어지고, 북한의 1인당 식량 배급이 유엔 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하루 300g이라고 하는데 실제로는 170g으로 거의 한 절반으로 줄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렇게 북한을 제재하는데 제일 앞장서는 게 사실은 중국이다. 왜? 아주 그냥 자기의 충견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찍어 누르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최 기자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